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자 지표 PBR과 ROE의 관계를 살펴보고 진짜 투자 타이밍을 잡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PBR, 주가 순자산 비율부터 볼까요? PBR은 주가와 주당 순자산을 비교하는 지표입니다. 기업의 순자산 가치 대비 주가가 얼마나 평가받는지 보여주죠. PBR이 낮으면 주가가 저평가, 높으면 고평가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ROE, 자기 자본이익률입니다. ROE는 기업이 자기 자본으로 얼마나 이익을 냈는지 나타냅니다. ROE가 높으면 기업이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해 돈을 잘 번다는 의미입니다. PBR과 ROE는 어떤 관계일까요? 일반적으로 ROE가 높은 기업은 이익을 많이 내고 주가 상승으로 이어져 PBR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대로 ROE가 낮으면 PBR도 낮아질 수 있습니다. 진짜 투자 타이밍은 언제일까요? 단순히 PBR이 낮다고 ROE가 높다고 섣불리 투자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PBR이 낮으면서 ROE가 꾸준히 상승하는 기업에 주목해야 합니다. 즉, 저평가되었지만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을 찾아야 하는 것이죠. ROE가 높은 수준을 유지하는 기업도 좋은 투자 대상입니다. 하지만 투자에는 항상 위험이 따릅니다. 기업의 재무 상태, 산업 전망, 경쟁 환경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분산 투자를 통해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고 꾸준히 공부하며 투자하는 것이 성공 투자의 지름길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를 위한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